요새 계속 폭발을 하고 있는 사쿠라지마라는 큐슈 구마모토현에 있는 화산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분화한 연기가 삼천오백 미터까지 올라갔어요. 그게 엄청나게 많이 조그만 분화까지 포함하면 올해 들어가죠. 이백 번 이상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큐슈니까요. 이러한 화산의 활동이 연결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후지산 분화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후지산은요, 어, 역사적으로 역시 사백 년 정도에 한 번씩 대폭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 직전의 폭발은 천칠백칠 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백 년 지났던 거죠. 그러나 역시 지금 화산 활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후지산은 언제 폭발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백 년 정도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러냐? 이것은 동북 대지진 때 일본 전체가 움직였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화산 활동 자체가 일본 전체로 후지산뿐만이 아니라 후지산하고 비슷한 언제 폭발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러한 활화산이 지금 이십 개 정도가 됐습니다. 일본 안에서요. 그리고 요새 계속 폭발을 하고 있는 사쿠라지마라는 큐슈 구마모토현에 있는 화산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분화해가지고요. 그 분화한 연기가 삼천오백 미터까지 올라갔어요. 그게 엄청나게 많이 조그만 분화까지 포함하면 올해 들어가죠. 이백 번 이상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큐슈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화산의 활동이 연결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어, 그 마그마 이제 연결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 어, 사실 후지산만 봐도 그러한 활화산이 돼가지고 십만 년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활화산이 완전히 죽은 화산이 되기까지는 백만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마그마가 완전히 죽어버리면 이게 그 죽은 화산이 되는 거죠. 이제 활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후지산의 경우는 아직 십만 년 정도밖에 그, 그 그러한 화산이 된 지 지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열 살 정도의 젊은 놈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활동하고 싶어서 어, 이게 굉장히 움직이고 싶어서 그렇게 몸을 어, 부르고 싶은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 특히 요새 그렇다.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요, 어, 물론 주변에는 용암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으로 주변에 있는 음, 그, 어, 가옥이라든가 다 완전히 다 버리고 녹아버리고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먼 곳에 있는데도 어, 화산체가 있잖아요. 이게 폭발하면 화산체가 많이 나와가지고 가까운 데는 그 오십 센티미터나 화산체가 쌓여가지고 어, 신칸선이라든가 어, 또 자동차가 운전을 멈춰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굉장한 피해죠. 그리고 공장이라든가 회사라든가 이거 완전히 멈춰요. 뭔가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정밀 기계가 문제가 생깁니다. 기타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됩니다. 또 조금 먼 데까지 가도요. 어, 그 도쿄라고 해도 후지산에서 도쿄까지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지만 오 센티미터 정도 도쿄에서도 화산체가 쌓인다고 그래요. 오 센티미터 화산체가, 어, 그 쌓여, 이게 굉장한 문제가 됩니다. 이거는 눈이 오 센티미터 쌓였다. 그것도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나 눈은 녹아요. 그렇죠? 녹아버리면 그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화산체 녹지 않습니다. 굉장한 피해를 여러 곳에 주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도쿄도 도쿄 주변, 후지산 주변, 이게 일본의 경제 중심지의 최대의 중심지예요. 거기가 도쿄와 가까우니까 마비됩니다. 경제적인 피해도 어마어마하다. 그런 식으로 어, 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천칠백칠 년 호에이 대분화와 현재의 후지산을 비교한다면?
화산의 활동이 이것도 연동되어 있는 거 아닌가, 일본 전체 화산이요. 그래서 최근에는 뭐 아까도 이야기를 한 부분인데 큐슈의 사쿠라지마가 계속 폭발하고 있어요. 이거하고 후지산은 좀 거리가 어, 먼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어, 다른 곳에서도 조금씩 지하에서 마그마의 움직임이 그 관찰된다면 이게 후지산의 폭발이 가까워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러한 신호라고 하는데요. 어, 사실 지진은 그 올 때까지는 알 수가 없다고 그래요. 네, 그러나 화산은 실제 폭발을 한다고 하면 한 달쯤 전부터 징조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거는 그, 어, 역시 지하에 마그마가 움직인다라는 것이 관측되거나 조금 그, 어, 아주 조그만 분화구에서 그, 어, 약간씩 연기가 난다라든가 이게 한 달 전이 되면 다 징조가 나타나가지고 이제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아직은 후지산은 거기까지는 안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계속 전문가들은 주시하고 있고요. 어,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일본 정부나 또 전문가들이 후지산이 지금 사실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라고 또 일본 국민들을 일본 정부하고 전문가들이 사실 위협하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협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그 이게 피해가 일어나면 그 돌이킬 수 없다. 왜냐하면 천칠백칠 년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잖아요. 삼백 년 전이니까. 어, 지금은 그, 그 주변이 도쿄와 가까우니까 아마도 일본의 인구의 삼분의 일은 거기에 다 집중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일본 정부나 그 주변의 지자체도요, 어, 이거는 어, 정말 피해가 일어나면 큰일이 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후지산 분화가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
천칠백칠 년에는요, 후지산의 폭발뿐만이 아니라 어, 큰 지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분화로서 그 화산재가 한국에 오지는 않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바람이 부는 방향이 좀 반대이기 때문에, 그러나 함께 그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역시 한반도에 대해서는 지진의 영향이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죠. 지진이 일어-, 함께 일어난다면 또 난카이 대지진하고 함께 후지산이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러한 이야기도 나와 있어가지고요. 동북 대지진 때는 삼 센티미터 정도 한반도가 움직였습니다. 네, 난카이 해곡 대지진 정도의 지진이 올 때에 한반도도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움직인대요. 이십 센티미터 움직인다라는 게 이게 굉장한 그, 어, 움직임이죠. 이러면 한반도의 아래에서 그 지반 안에 굉장히 많은 균열이 생기게 돼가지고 한반도 자체 내에서요, 계속 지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한반도가 바뀌어버리는 거죠. 최근에도 어, 포항이나 경주 쪽에서 지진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거는 바로 동북대지진의 영향 때문에 그 영향으로 그 균열이 한반도 아래에 이미 많이 발생했습니다. 거기에 또 난카이 해곡 대지진, 또 후지산의 폭발이 그 지진을 또 일으킬 가능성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또 한반도에 영향을 준다면 어, 이것은 한국에서 생각하는 이상의 피해는 그 일단 걱정하고 있어야 된다. 거기에 대비할 수 있게, 그러니까 내진 설계를 건물들이 많이 좀 바꿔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일본은 요새 만드는 빌딩들은 내진 설계가 안 되면 절대 허가가, 건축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한국도 아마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기준이 일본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한국의 기준까지는 상세하게 모르지만 대만의 사례를 보면 내진 설계가 안 됐던 오래된 빌딩들이 거기도 지진이 오니까 아주 쉽게 무너져서 굉장한 피해를 입은 사례가 뉴스에 많이 나오니까요. 한국에서는 내진 설계, 아파트도 많이 짓지 않습니까? 이게 내진 설계로 어, 다 짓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그러한 부분을 많이 알아봐야 된다. 굉장히 많이 그런 부분을 단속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코로나 이후 일본 관광객 수가 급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 일본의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가게 됐죠. 어, 그거는 코로나 때까지는 해외 관광객이 일본에 갈 수가 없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일본도 완전히 셧아웃을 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이후에 일본이 오픈했고요. 그리고 해외에서 많이 일본에 간 이유가 바로 엔저입니다. 먼저 미국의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갔는데도 일본은 금리를 거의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금리 차이로 엔이 계속 약세가 되었습니다. 엔이 약세가 되었기 때문에 일본에 가면 아주 여행 비용이 싸요. 그래서 그 일본에 가는 곳을 한국 사람들도 굉장히 선호했고요. 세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가면 좋은 물건들이 많아요. 여러 면에서. 그러니까 싸고 그리고 좋은 물건이다. 식사도 싸고 내용이 괜찮다.
라고 해서 폭발적으로 인기 상품이 일본에 가는 그러한 상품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새 조금 더 엔고가 됐어요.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를 약세로 만들고 엔이나 원을 좀 비싸게 만든다라는 생각을 사실 갖고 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원도 올라가고 엔도 조금 올라갔어요. 그런데 원은 계속 지금도 올라가고 있지만 엔은 다시 조금 엔조가 되기 시작했어요. 옛날의 수준으로 다시 엔조였던 시절에 다시 돌아갔어요. 그거는 환율 협상을 일본이 안 하고 있고 미국하고 한국은 사실상 환율 협상을 시작해버렸거든요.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싫다 이거예요. <laughs> 트럼프가 아무리 환율 협상을 하자라고 해도 일본은 아직은 오케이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엔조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일본에 가는 관광객 수는 더 늘어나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 관광객들이 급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그 중국 사람들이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가는 곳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그런데 한국은 혐중 분위기가 조금 있기는 했어요. 네, 그러나 일본에는 그런 거 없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가면 중국 사람들이 더 돈을 많이 써준다 라고 해서 일본에서는 환영하지 않습니까? 그 일본 사람들이 혹시 내심 싫다라고 생각해도 어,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친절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인들은 일본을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보는 눈은 일본에 가서 일본의 부동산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일본 안에서 굉장히 비싼 부동산들이 일본도 여러 가지 면에서 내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 그런데 그것을 사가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게에 가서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에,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인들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한 어떤 그 부동산 물건을 중국 사람들이 와서 어 이거 싸네 라고 하면서 사고 있는 모습을 많이 목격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도 있고 해서요. 아무래도 중국도 일본이 싸니까 특히 일본에 가서 좋은 부동산 물건이 있으면 뭐 별장을 하든지 뭘 하든지, 혹은 요새는요, 중국 사람의 일본의 부동산 업자까지 가지 않아도 일본 부동산을 많이 구입해가지고 그것을 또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중국 사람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중국 사람들은 물론 일본에 가서 여러 가지 구경하는 것도 있지만 비즈니스 기회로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버투어리즘 현상이 현재 일본 주요 관광지에서 나타나고 있나요?
어, 일본에서는 over-tourism 이러한 이야기가 어, 나온 지 사실 오래됐습니다. 그거는 뭐 지난해부터 엔저 때문에 일본에 가는 사람들이 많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over-tourism의 문제는 관광지에 가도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관광객도 불편하고 또 안내하는 일본인들도 너무 피곤하다, 이런 부분이죠. 혹은 창구에 있는 안내 데스크에 있거나 혹은 여러 가지 티켓을 판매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지금까지는 하루에 백 명 상대를 했는데 요새는 천 명 이상 상대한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상당히 그 상냥하게 그 얼굴은 싱글벙글 하면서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보통이었잖아요. 뭐 내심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몰라도 일본 사람들은 표면적으로는 예의 바르고 웃음을 끊지 않는다. 이게 그 일본인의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일본인들의 그 얼굴에서 바로 그 웃음이 사라졌다 이거야. 왜냐하면 보통 백 년 정도이면 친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름에 천 명 오면 이거 너무 그 이거는 과잉 노동이 되는 거죠. 사실 over-tourism라는 것은 사실상 안내원이나 티켓 판매원이나 이런 사람들의 노동이 굉장히 가중이 된다라는 것으로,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위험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엄청나게 신경 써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 못한다, 이런 식으로 또 일본인들이 이제 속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는 그런 거 절대 얼굴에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일본인들의 말하자면 미덕이었던 것이 그 미덕이 사라져 버렸어. 그게 over-tourism의 나쁜 부분이죠. 그래서 특히 오사카에서는 외국인들에게는 그 관광지에 입장료가 있잖아요. 그거 십 퍼센트 이상 많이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한 지 거의 일 년 가까이 됩니다. 그만큼 일본 내 관광지가 몸살을 앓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관광객 급증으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도 많다던데요.
일단 일본인들 많이면 어, 특별한 행사 때는 시끄럽게 하지만 어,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 거리는 조용하죠. 어, 물론 그 일본의 신주쿠라든가 어, 시부야 이케부쿠로 도쿄의 그 일부에서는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그 그렇게 참을 수 없는 만큼은 아니고요. 그리고 거기서도 일하는 사람들은 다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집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over tourism이 되어버리면, 그리고 또 교토, 오사카, 나라 이런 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시작하면 이것은 뭐 일본인들도 세계 관광지에 가면 마찬가지지만 밤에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네. 그래도 시끄러워. 여러 면에서 시끄럽게 해. 그리고 또 뭐 이것은 외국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요. 젊은 일본인들은 거리에서 또 술을 마시기 시작해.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뭐 일본인인지 외국인지 모르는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그 벌려요, 일본에서. 이게 역시 over tourism 폐해다라고 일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에 대한 정부와 지자체의 대응 방안은 무엇인가요?
외국인들이 많이 오지 않게 하는 거죠. 기본은 거기에요. 그리고 특히 over tourism이라고 해도요, 그거는 일본 전체가 아닙니다. 바로 역사적인 명소라든가 도쿄예요. 도쿄는 그 현대적인 그 도시니까 많이 가고요. 어, 그리고 일본의 메이지 시대 이후에 여러 가지 볼거리가 많아요. 그리고 아주 역사적인 부분은 교토라든가 오사카, 나라, 칸사이, 그 간, 관소 지방이잖아요. 이런 데서 over tourism이에요. 다른 데는 괜찮거든요. 다른 데 많이 가십시오. 그거는 <laughs> 오히려 환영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특히 그러한 중심 도시에서는 외국인들을 분산시킨다. 우리 도시에 많이 오지 말아라 라고 해서 비싸게 받는 거예요. 사실 싸니까 오니까 오히려 외국인 요금은 비싸게 받자. 일본인들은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차별을 두자. 이거는 외국 사람이니까 어, 차별을 한다 라기보다 사실 외국인이니까 차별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over tourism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본인한테는 이거 못한다. 그래서 문제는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외, 외국인 요금이라는 것을 만들자. 그러면 줄어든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도 그렇게 효과는 없다고 합니다. 사실 가고 싶은 사람은, 왜냐하면 교토 가고 싶다, 역사적인 명소 보러 왔는데 조금 비싸다고 해도 가죠. 그리고 또 원래 엔지오니까 비싸게 했다고 해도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거든요. <laughs> 사실 그런 식으로 어, 지금 일본은 기본적으로 요금 인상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예, 오랜만에 또 신사임당에서 불러주셔가지고 일본의 여러 사회적인 문제 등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수 있어서 대단히 기뻤습니다. 어, 다시 만나 뵙기를 어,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